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이죠. 하나님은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을 통해서 그동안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하면서 고생했고 고통을 받았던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친백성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일 절 내가 다시 눈을 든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보이더라. 이 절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장이 이십 규빗이요 광이 십 규빗이니이다. 삼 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지면에 두루 행하는 저주라. 무릇 도적질하는 자는 그 이편 글대로 끊쳐지고 무릇 맹세하는 자는 그 저편 글대로 끊쳐지리라. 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것을 발하였나니 도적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그 나무와 그 돌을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두루마리 환상은 한쪽에는 저주, 또 한쪽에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통해서 인간의 그리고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의 죄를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마치 종이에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하듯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개인과 한 단체와 크게는 나라까지 그들의 죄악들을 다 기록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오 절에서 내가 이것을 발하였나니 도적의 집에도 들어가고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한 자의 집에도 들어가고 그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그 나무와 돌을 아울러 사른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든 죄악들을 일일이 상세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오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오 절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육 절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또 가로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칠 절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는 동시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팔 절입니다. 그가 가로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구리 위에 던져 덮더라. 구 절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앉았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십 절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매 십일 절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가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에바 환상입니다. 에바는 소쿠리와 같은 곡식을 대는 기구인데요. 에바에 사람이, 여인이 들어가고 그 위를 납으로, 그리고 두 날개가 있는 마치 학의 날개 같은 두 여인이 그 날개 바람을 달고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다. 땅과 하늘 공중에 넣었다. 날렸다. 그 말씀이죠. 멀리 에바를, 그 소쿠리를 옮겨갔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앞으로 유다 백성들의 죄를 멀리 멀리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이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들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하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멀리 보내시고 이제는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됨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것을 알려준 겁니다. 두루마리 환상과 에바 환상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두루마리 환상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고요. 또 에바, 즉 소쿠리 환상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멀리 멀리 던져버리신다고 하는, 그들을 새롭게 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와 은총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정결케 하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 인쳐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늘 가르쳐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해 가시는 거죠. 우리는 참으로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두루마리 환상과 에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알고 계시고, 그러나 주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 자들 안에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